덕실이가 말을 해요. 글 김우경, 그림 권사우. 이제 시스템 전원을 끄셔도 됩니다. 수일이는 컴퓨터 모니터에 나온 글을 보며 발로 책상 아래 전기 스위치를 딸깍 껐다. 조금 전에 들어가서 돌아다녔던 컴퓨터 게임 속의 세상이 아직 눈앞에 어른거린다. 마고전설이라는 게임인데 아주 먼 옛날에 사람들이 나라도 없이 뿔뿔이 흩어져서 살 때 나쁜 귀신들이 돌아다니며 사람들을 못살게 굴고 막 잡아가서 자기 편으로 만든다는 이야기이다. 사람이 귀신한테 붙잡히게 되면 그 사람도 그때부터 귀신이 되어서 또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 돌아다니니까 그대로 가다가는 세상이 온통 귀신천지가 된다는 좀 터무니없는 줄거리이다. 그래서 게임을 시작하면 뿔뿔이 흩어진 사람들을 모아 마을을 만들고 논밭을 일구어 곡식을 심고 공장을 세우고 산에는 성을 쌓아 군사들을 훈련시켜 귀신들을 물리쳐야 하는데 그 일이 만만치 않아서 한번 시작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른다. 갖가지 귀신들을 만나 하나씩 쓰러뜨리며 사람들을 구해내는 일이 손에 땀이 날 만큼 아슬아슬하고 짜릿짜릿하다. 온갖 도수를 부리는 대왕 귀신을 물리쳤을 땐 한편으로 뿌듯하기도 하다. 게임 속 세상에서는 수일이가 주인이어서 모든 일을 수일이가 정한다. 수일이 생각대로 컴퓨터 속 사람들을 이끌고 다니며 귀신들을 물리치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간다. 그러다가 게임 속 나라에서 빠져나와 컴퓨터를 끄면 아주 다른 세상이 수일이를 기다리고 있다. 컴퓨터 바깥의 세상은 수일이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세상이다. 주로 수일이가 이끌려 다녀야 하는 세상이다. 이게 뭐야? 에이, 방학 동안 학원에만 왔다 갔다 했어. 컴퓨터를 끄자마자 맥이 탁 풀리며 짜증부터 났다. 달력을 보니 방학이 일주일도 안 남아있다. 오늘이 팔월 이십오일이니까 정확하게 육 일 남았다. 엄마 때문이야. 우리 엄마 시키는 대로 다 하려면 내가 둘은 있어야 해. 수일이는 걸상 옆에 앉아있는 덕실이가 엄마라도 되는 듯이 덕실이를 곁눈질로 흘겨보며 말했다. 그러고는 영어 학원 가방을 집어서 퍽 소리가 나도록 방바닥에 떨어뜨렸다. 으, 진짜 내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 그래야 하나는 학원에 가고 하나는 마음껏 놀 수가 있지. 정말 내가 둘이었으면 좋겠니? 둘이었으면 좋겠어. 참말이야?
그래, 참말이야. 혼자서는 너무 힘들어. 어? 그런데 내가 말을 했니? 수일이는 눈을 커다랗게 뜨고 덕실이를 보았다. 말이야, 벌써부터 했지. 지금껏 내가 못 알아들었을 뿐이야. 나는 말하면 안 되니? 덕실이가 꼬리를 흔들며 말했다. 아주 잠깐 동안 수일이는 입이 벌어져서 다물어지지 않았다. 엄마! 덕실이가 말을 해요! 수일이가 방에서 뛰쳐나오며 소리쳤다. 덕실이가 말을 했어요! 수일이는 방문 앞 나무 층계를 쿵쿵쿵 디디며 마루로 내려와서 엄마를 찾았다. 수일이 방은 이 층으로 오르는 나무 층계 중간쯤에 있는 다락방이다. 이 층에는 주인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사시는데 그분들은 바깥 층계를 쓰신다. 아래층에는 방이 모두 세 칸인데 수일이네가 방 둘과 큰 부엌, 마루를 쓰고 뒷방 하나와 그에 딸린 작은 부엌은 예주라는 대학생 누나가 세들어 지낸다. 예주 누나는 방학이라 자기 시골집에 가고 없었다. 엄마, 덕실이 가요. 예, 너 또 학원 가기 싫으니까 엉뚱한 소리로 빠져나가려고 그러지? 엄마가 안방에서 나오며 말했다. 손에 걸레를 들고 있었다. 아니에요. 정말로 말을 했어요. 걔들도 무슨 말인가 하기는 하겠지. 사람이 못 알아들어서 그렇지. 나하고 말을 했다니까요. 나는 알아들었어요. 덕실이가 나한테 나는 말하면 안 되니? 그랬어요. 얘가 더위를 먹었나? 아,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얼른 학원에 나가. 늦겠다. 엄마가 눈살을 찌푸리며 말했다. 그러고는 이야기를 더 듣지도 않겠다는 듯이 욕실로 걸레를 빨러 들어가 버렸다. 알겠어요. 수일이도 이야기를 더 하고 싶지 않았다. 엄마하고 다시는 아무 말도 안 할 거라고 마음을 다져 먹었다. 덕실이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글까지 쓴다고 해도 이제 더 이상 엄마한테 말하고 싶지 않았다. 덕실이가 방문 앞에 나와 서서 다 보고 있었다. 들어가자. 엄마하고는 말이 안 통해. 수일이는 덕실이를 데리고 도로 방으로 들어왔다. 눈에서 잠깐 눈물이 나오려고 했다. 하기는 나도 잘 안 믿어지는데 엄마가 쉽게 믿겠니? 우리가 서로 말이 통하다니. 컴퓨터 게임하면서 너랑 나랑 전자파를 너무 많이 받아서 그런가?
아무 말이든 또 해봐. 덕실아, 너도 내가 하나로는 힘들겠다고 생각하지? 조금, 덕실이가 말했다. 조금이라고? 아침 먹자마자 피아노 학원, 속셈 학원, 바둑교실, 영어학원, 검도. 하루 종일 학원에 왔다 갔다 하기 바쁜데도? 방학인데 놀 시간이 없어. 학원 다니는 게 싫어? 나는 좋을 것 같은데. 너는 한 군데도 안 다니니까 그렇지. 컴퓨터 오락도 좀 마음 놓고 하고 밖에 나가서 아이들하고 공도 차며 실컷 놀고 싶단 말이야. 공 차는 게 좋아? 나는 공 물어뜯는 게 더 좋더라. 그러니까 너도 엄마한테 꾸중을 듣지. 아무거나 물어뜯는 버릇 좀 고쳐. 공은 차면서 노는 거야. 그렇게 공이 차고 싶으면 엄마한테 공 차는 학원에 보내달라고 하렴. 그런 학원은 없어. 안 됐구나. 우, 내가 둘이었으면 좋겠어. 누가 나 대신 학원에 좀 다녀줬으면. 수일이가 걸상다리를 발로 차며 말했다. 걸상은 아무렇지 않고 발바닥만 아팠다. 정말 내가 둘이었으면 좋겠어? 그래. 그럼 너를 하나 더 만들면 되지. 하나 더? 어떡해? 말해주면 나한테도 가끔 공을 물어뜯을 수 있도록 해주는 거지? 그래, 못 쓰는 공 너 하나 줄게. 어떻게 하느냐 하면 내 손톱을 깎아서 쥐한테 먹이는 거야. 뭐? 그러면 그 쥐가 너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바뀔지도 몰라. 그건 옛날 이야기일 뿐이야. 옛날에 있었던 일이니까 지금도 있을 수 있지. 옛날에 있었던 일이 아니라 옛날 이야기래도. 어떤 아이가 손톱을 함부로 버렸는데 그걸 쥐가 먹고는 사람이 돼가지고 그 아이를 집에서 쫓아내고 그 이야기 말하는 거지? 그래도 나 같으면 한번 해보겠어. 글쎄, 그게 될까? 해보고 안 되면 그만이지 뭐. 쥐도 없잖아. 쥐는 어디든 있어. 덕실이가 나직하게 말했다. 쥐가 어디선가 엿듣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듯이. 그때 문 밖에서 엄마가 소리쳤다. 수일아, 뭐하고 있니? 얼른 학원에 안 가? 예, 지금 가요. 수일이는 얼른 학원 가방을 들고 방문을 열고 나왔다. 덕실이도 뒤따라 나왔다.